이번 축제의 메인 행사였죠. 바로 도전 우리가족 골든벨이 성황리에 진행됐는데요. 사전 신청을 통해 선발된 가족들이 대회에 참가해 멋진 경쟁을 벌였습니다. 현장을 마포티비가 생중계로도 전해드렸는데요. 이 모습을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.
우리 아, 과정 네 십구 번 어린이 이제부터 진짜입니다.
시립 마포 청소년센터 열린 공연나루에서는 우리가족 골든벨 행사가 열렸습니다.
중요한 건 써요. 네. 네.
마포구의 영유아 자녀를 둔 가족이 참가했고 가족 대표 양육자 중 일 인이 퀴즈에 참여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
네, 가운데 있는 얘들, 어, 그렇지. 교육을 따르시면 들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국가 수준의 공통 교육 과정을
문제에는 육아 상식에 관한 내용들이 출제됐으며 참가자의 골든벨 선서문 낭독 이후 열띤 문제풀이의 시간이 이어졌습니다.
우리 가족 골든벨에서 무엇일까요? 무엇일까요? 자, 지급합니까?
최후의 삼 인과 우수 참여자에게 상장을 수여하며 마포둥이 행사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.
정답판
골든벨 행사를 비롯한 이번 마포둥이 프로그램으로 아이들과 가족 모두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누릴 수 있는 장이 마련됐습니다.
팔 개월이요? 팔 개월 유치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먼저 찍으면 누구 누구 인터넷에 올려요. 더 작은 애가 있어요. 어디요? 저 집을 어떻게
안녕하십니까, 최장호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